진짜 맛있겠다. 근데 냄새가 왜 중국은 이렇게 향신료 냄새가. 나 근데 준비를 잘했다. 나도 오래 걸려.
오늘의 오오티디.
규, 규, 규,
예원아, 여기 고릴라 탈출했어.
규, 규, 규.
야, 셀카 찍으면 되게 이쁘게 나와.
오늘 너무 예쁘다, 하늘. 어제는 진짜. 맥날 간다. 건물 안 맞아? 있잖아. 어? 이거 그거 아니야? 베이징가? 광고 같은 것도 있네.
오,
그러니까.
여기 좀 없을 거잖아?
어, 야, 여기서 물 사갈까? 세븐에서? 아, 물이래. 간식 같은. 아니, 왜 다 없지? 그거 어...
이거 아니야?
아니야.
판다.
어, 아니, 어, 이거야, 이거.
판다 초록색. 이거?
내가 말한 라면. 이거야, 이거.
먹자 나중에. 좋아.
지금 사갈까?
아니 이거 이거 저게 계란이 진짜 맛있는 거 알지?
아니, 이거, 저거, 저 라면이랑 이거 넣어서 해 먹으래, 사람들이.
진짜 똑똑한데?
어, 그런 거? 이건 너무 간식이 아니잖아. 완전 음식이잖아.
그래?
뭔가 뺏길 것 같은데?
뺏길 것 같아.
아니, 같이 먹어보자.
여기서 먹고 저기서 시키고 일로 올까?
아, 어.
진짜 싼데?
어, 어.
이거 막 육천 원도 안 하는 거야.
아, 국수 같은데?
진짜 싸다. 이거 토마토탕 같아.
어, 어, 맞네.
맛있겠다.
토마토탕이네.
모닝이 없나, 모닝?
해피밀?
예원아, 왜 모닝이 없냐? 이게 좋다. 응, 응, 응.
응, 응, 아무거나.
이다 재촬영 시작.
아, 이대로 할 거냐?
이대로 할 거냐? 아니면 재촬영 할 거냐? 이거 뭐 할래? 이거 이게 제일 나은 것 같아.
응.
어.
나다. 야, 근데 진짜 잘 나왔어.
음. 어, 눈이 진짜 눈이.
밑에 날짜도 나와. 하나 다 먹으면 양이 많나?
응.
좀 나눠 먹어, 그럼?
나눠 먹어도 되나?
그러니까. 일 인 일 메뉴 해야 되나?
이게 근데 여긴 일 인 일 메뉴 그런 게.
근데 내가
나는 볶음 먹을래, 볶음.
근데 비벼봐, 비벼봐.
그러니까 맛있겠다. 나도 하나 찍을게. 잠깐만, 돌려서.
헉, 어머. 오.
그렇지. 디즈니랜드는 딱 배 아픈 거 아니야?
진짜 중국 음식 같아.
야, 냄새가 진- 오, 두근.
처음 봤어. 나 처음 본 음식이야.
그리고 생각보다 되게 깨끗하잖아, 중국이.
깨끗해.
오픈 주방은 자신 있는 거지.
맞아.
우육면.
도 마라맛 아니야?
아, 탄탄면 땅콩맛.
음.
음.
은은한 마라. 은맛.
얘도 근데 맛있다.
엄마 아파트냐고. 맛있겠다.
근데 이 면이 좋아.
그냥 먹어봐.
응, 응.
<laughs> 늘어난다.
음.
힘이 늘어나요.
음. 콘도, 콘도.
콘도 어디야?
야, 이십 분 사십오 분 진짜 별로 안 되는데?
이거 패스 필요 없네.
이거가 아니야? 그러니까.
경인아, 너 콜라 젤리 먹어볼래?
음.
같기도 하고.
다들 모자라네, 추워서.
어.
머리 그거 중이야.
아. 귀여워.
너무 귀여워.
결국 샀다. 사만 원.
이거 택스리 좀 되나 이거?
아, 너, 너도 귀. 한 번 더. <laughs> 어, 어. 와. 예원아, 무서웠어? <laughs> 얼마나 무서웠어? 왜? 그 개재밌지 않아?
재밌겠는데?
어, 재밌겠는데? 어?
오!
어? 이거 공룡하고 사진 찍으려면 이 줄을 기다려야 돼? 어, 아, 근데 여기 다 애기들 거네. 여기 토이스토리 들어가면, 그치? 저기 푸 모자 쓴 재경 언니. 아, 근데 진짜 맛있겠다.
여기 앉아.
뭐 하는 거야? 헬스? 아, 런닝머신 타는 거야? 와, 미쳤다. 와! 와! 와!
아, 귀여워. 우와. 우와. 빨리 와. 예원아, 일로 와. 와, 럭키 비키잖아. 우와,
아니, 하늘 같아.
진짜 하늘 같아, 뭐야? 진짜 사람이야? 에? 아니, 여기 식당인데? 우와. 와, 와, 이런 거, 와, 이, 이런 것도 구현하면서, 와, 쩐다. 아, 사진 나온 거 궁금하다.
백호.
음, 음.
장갑 하나 더 필요하신 분 없어요?
괜찮아요. 옷에 묻었다.
아,
옥수수도.
음, 음.
진짜 맛집이다.
야, 누가 왜 옥수수 먹으란 말 아무도 안 했냐?
그니까 내 말이.
여기 초록색 좀 여러 개 보이는데 아닌가? 아닌가 봐. 똑같아, 똑같아.
아, 아, 누르고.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돌려, 돌려.
내가 돌릴게요.
여기.
아니, 살짝 밟았더니. 귀엽다, 귀엽다.
귀여운데?
귀엽다, 귀여운데? 어머.
네. 하나, 둘, 셋.
똥?
너?
내용물은 중요하지 않아.
내용물은 중요하지 않은 예원이.
껍데기만 중요하지.
껍데기가 귀여워. 나 진짜 너무, 아, 진짜 넘어질 뻔했어, 진짜. 호라이즌! 잘 왔어? 저기야? 여기 진짜, 진짜, 진짜 안 나와. 여기? 오십 분. 아, 아, 키, 키, 키. 귀여워.
우리 내일부터는 좀 계획을 짜서 음식을 먹자.
좋아.
自己家的家长们，我们将为您提供轮 换 体验权。
아 연습하는 거 킹받아 진짜. 이거 제일 안 똑같은 사람.
详情。
하이 크크. 하이 하이 크크. 하이 크크.
아이 크크.
내가 제일 똑같아. 그래 네 일 등 해라.
미안해. 널 축하해.
네 일 등 해라. 박수 해줄게, 박수, 박수 해줄게, 박수.
꼴찌 꼴밤. 귀여워 애기.
이, 얼, 삼.
오! 최고의 마법사. 우리야 우리. 아니 맞는 것 같아. 경인이 포즈.
입시 많이 내밀는데? 어. 어.
예원이 그놈 진지 그놈 진지 따봉.
네네.
어. 시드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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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냄새 난다. 진짜 와. 꽃놀이, 불꽃놀이. 끝나기 한 십 분 전에 진짜 나오자. 아, 오 분 전? 아, 막혔네. 중앙전을 어떻게 들어가?
为了您和其他游客的安全，请勿奔跑。
진짜 삐 이래서 뭔가 아쉬웠어.
마지막에 파바박 하지 않을까?
그런가? 아, 근데 파바바까지 보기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 안녕.
안오.
안녕. 아, 여기 우리 아까 왔던 데 맞네, 맞네. 사람 많은데? 다들 부르셨나 보다.
시간 바로
저 너무 힘들어요, 진짜.
매, 매 눈을 하세요, 다들? 저쪽으로 가 있을까?
괜찮아. 네, 이제 문제 따라.
잠깐만. 고생했어. 전담 되게 몰래 피시나 봐.
그래. 근데 진짜
왜냐면 되게 짧게, 되게 짧게 피시고 짧게 끝나.
어, 진짜 개다리. 진짜 찐데.
그치?
아니 뭐 최소한의 매너는 지키시는 거 아닐까? <laughs> 이게 양인 것 같다. 어, 너무 커.
어. 비주얼 봐. 폭력적이야.
이거 에피타이저로 물로 맥주고 막 아니야? 아, 맞다.
예원아, 네가 다 먹었지?
와, 이거 진짜 양꼬치 무덤이다.
나도 영수증
이걸 좀 쟁여두겠어요.
뭔데? 아, 그래 궁금하다. 이게 뭐?
아, 근데 생각해보니까 쭉 가서 조금 더 가고 싶어.
아.
공사하고 있어. 에? 에 무서워. 초록불인데.
나 말리지 마.
뭘 달려. <laughs> 너 왜 안 가? 어.
와,
<laughs>
어, 나 주머니에 손 넣고 있었는데 잠시만.
갑자기 말리지 마, 말리지 마. 아무도 안 말림. 아! 가격 비싼 거 싼 거 모르겠다. 아, 너무 많이 가잖아?
너무 많나?
아니면 어.
먹고 싶은 거 중국 과일 중에 이렇게 밖에 있거든. 나 이거 궁금한데
이거
이거 같은데 이거 하미가?
多少钱？多少钱 아닌가?
얼마야?
이만 원.
음.
돈 많이 벌려고 일 개 많이 하면 병원비로 다 나간다.
우리 안 기다려줘.
뭔가 뭐랑 뭐랑 합친 맛인데?
쟤 열받네.
아, 미친.
아니, 원래 이렇게 하는 거야?
미친.
원래 왕따시키는 챌린지야?
왕따라니.
아, 원래 왕따.